네, 맞아요. 저 단호박이라는 소리 진짜 많이 듣는 편이에요. 화면으로 볼 때나 전화로 얘기할 때는 좀 무섭게 봤는데 실제로 만나니까 안 그렇다는 말도 많이 듣고요. 제가 또 은근히 어떤 상황에서도 유머를 잃지가 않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절박하고 힘든 순간에 필요한 변호사는 애매하게 희망을 주면서 시간만 끄는 사람이 아니고 저 같은 단호박 변호사이지 않을까요? 왜 제가 이렇게 단호해질 수밖에 없었는지, 그리고 그 단호함이 변호사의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는지 오늘 이 첫 영상에서 모두 솔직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김민정 변호사입니다. 사실 저는 처음부터 변호사를 꿈꾸진 않았어요. 원래 제 꿈은 영화감독이었거든요. 어렸을 적에 패왕별이란 영화 보고 아, 인생 평범하게 살지 말자 다짐했었고요. 하지만 현실은 영화와는 달랐죠. 제가 재능이 있을지도 없을지도 모르는 그런 예술이 좀 사치처럼 느껴졌던 것 같아요. 주관적이고 창의적인 예술보다는 당장 써먹을 수 있는 그런 실용학문 쪽으로 가야겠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나마 공부가 제일 쉽다라는 생각으로 법대에 진학하게 됐습니다. 그렇게 이제 이천팔 년에 사법시험에 합격해서 변호사가 됐고, 처음 사 년 동안은 일부러 특정 분야를 가리지 않고 민사, 형사, 가사, 행정까지 정말 다양한 사건을 제가 다뤘습니다. 그렇게 기본기를 다지던 중 제 변호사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하게 되어 이천십삼 년도에 우리나라에 처음으로 성범죄 전담 변호사 제도가 생기면서 성범죄 관련한 마케팅도 엄청 커지게 된 거예요. 그때부터 시장 자체가 커진 거죠. 제가 그때부터 십 년 넘게 쭉 성범죄, 아동학대, 스토킹 사건을 정말 많이 했어요. 이런 사건을 많이 하는 변호사들은 자기만의 멘탈 관리법이 다 있거든요. 잠깐, 많은 분들이 제 엠비티아이 되게 궁금해 하시는데 저는 T 사고형에 가까워요. 처음에 저는 제가 F인 줄 알았어요. 공감 능력이 너무 남다르다고 혼자 자부해왔기 때문에 맨날 영화 보면 울고. 근데 지금 보니까 T가 맞는 것 같아요. 이거는 단순히 엠비티아이를 말하는 게 아니고 변호사로서 사건을 대하는 저의 view, 핵심적인 태도이기도 합니다. 저는 의도적으로 사건과 객관적인 거리를 좀 유지하려고 노력을 해요. 의뢰인의 아픔에 공감하지 못해서가 아니고요. 그 고통에 매몰되는 대신에 이 사람을 도울 가장 현실적이고 효과적인 방법은 무엇인가에 모든 에너지를 집중하려고 정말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의뢰인을 만나면 제일 먼저 물어보는 게 이거예요. 변호사한테 제일 바라시는 게 뭔가요? 명예회복인지 아니면 금전적 보상인지 사람마다 원하는 게 다 다르거든요. 예를 들어서 내가 피해자를 대리하는데 피해자분이 엄벌을 원한다. 그러면 일단 증거 다 모아서 수사기관이나 재판부를 설득할 수 있는 서면 써야죠. 논리적이면서도 감성을 자극하는 서면. 그리고 피해 상황을 알려야죠. 근데 만약에 손해배상을 원하신다, 금융치료 원하신다, 그러면 합의금이 얼마가 적당할지, 아니면 시기적으로 어느 시기에 합의를 할지 서로 조율을 해가면서 합의에 대한 협상을 유리하게 이끌어갈 전략을 짜야 되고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가해자를 대리한다, 그럼 무죄를 다툴 건지 아니면 감형으로 갈 건지 그거부터 정해야죠. 그게 기본이죠. 근데 만약 의뢰인이 원하는 방향이 변호사가 보기에 잘못된 방향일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궤도를 수정하도록 조언하는 것도 변호사의 역량입니다.
근데 만약에 잘못 조언하면 원망 살 수 있어요. 사실 변호사 입장에서는 의뢰인이 해달라는 대로 해주는 게 제일 쉽죠. 근데 의뢰인이 원하는 걸 다 해주면 다 잘 되나요? 법정에서 의뢰인한테 보여주기 식으로 증인신문하고 변론하고 그렇게 showing을 하면 처음엔 의뢰인들이 너무 좋아하죠. 우리 변호사님 너무 호통도 잘 치고 너무 멋있다고. 근데 사건이 점점 산으로 가고 끝까지 합의도 안 되고. 그래서 제가 본 게 평범한 대학생이 변호사 비용은 비용대로 다 쓰고 결국 강간미수로 구속되는 걸 봤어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최후 변론도 신경을 좀 쓰는 편인데요. 최후 변론은 보통 마지막 공판기일이 하기 때문에 마음이 너무 무거운 채로 변호인 옆에 앉아 계세요, 피고인이. 저도 원래는 그냥 서면으로 자세히 내면 되지 생각했었어요. 근데 언젠가 제가 최후 변론을 열정적으로 했더니 의뢰인분들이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생각보다. 법정 복도에서 저 붙들고 고맙다고 막 오열하시기도 하고, 그걸 보고 서면도 중요하지만 최후 변론도 신경을 써야 되겠구나 싶었어요. 진짜 변호사 업무라는 게 경험의 영역이라서 경험에서 쌓인 감은 무시 못하는 것 같아요. 자기 의뢰인의 니즈에 맞게 진짜 이익이 되는 방향으로 적절한 시점에 적절한 조언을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게 바로 십 년 넘게 한 우물만 판 저의 전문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과정 속에서 제 단호함이 더 드러나게 됐는데요. 처음부터 솔직하게 이 사건의 승소 확률이 어느 정도인지, 어려운 점은 뭔지, 플러스 요소, 마이너스 요소, 그냥 수학적으로 전부 말씀을 드려요. 물론 모든 분들이 다 이런 걸 원하시는 건 아니라는 거 저도 너무 잘 알아요. 하지만 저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그래서 더 믿음이 생긴다고들 하더라고요. 그렇다고 제가 마냥 차가운 단호박이냐? 그건 또 아니에요. 은근히 또 따뜻하대요. 예, 따뜻한 단호박인 거죠. 여러분, 우리가 유일하게 내 의지대로 선택할 수 있는 거 변호사뿐이죠. 그 변호사마저 솔직하지 않다면 대체 누굴 믿고 싸워야겠습니까? 가장 중요한 핵심에 모든 역량을 집중하는 거, 그것이 십오 년 차 경력에 제가 여러분에게 해드릴 수 있는 가장 확실한 약속입니다. 앞으로 여러분의 든든한 언니, 똑부러지는 변호사, 끌리는 변호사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김민정 변호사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